안녕하세요. 고원화성입니다. 앞으로 연구원님들이 꼭 알고 있어야 할 원료를 고원화성만의 언어로 알기 쉽게 전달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컨텐츠를 보시면서 자료나 샘플 같은 요청사항이나 기타 문의사항 있으시면 아래 주소로 메일 주시면 빠른 회신 드리겠습니다. 이번 컨텐츠에서는 스틱 제형에 꼭 필요한 왁스, 그 중에서 신코스 왁스와 미백 기능성에 반드시 필요한 니아신아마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간단하게 트렌드, 원리, 개념들을 살펴보며 저희 고원화성이 취급하는 두 가지 원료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과 달리 스틱형 제품은 사계절에 사용되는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2019년 여름 화장품 업계는 스틱형 제품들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액상형, 파운데이션 등의 매출 성장률이 32%였던 것에 비해 스틱형 제품 성장률은 70%였죠. 겨울철에도 soothing stick, soothing balm 제품은 주목받았습니다. 스틱을 만들려면 왁스를 사용하게 되는데 대부분 세레신, microcrystalline, 오조케라이트와 같은 석유 유래로 된 왁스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 중 몇 가지는 녹는 점이 높아 단단한 경도를 자랑하기도 하고 오일과의 친화성이 좋아 사용이 되는데요. 공통적으로 석유 유래이기에 1급 발암물질 이슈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었습니다. 특히 폴리에틸렌은 미세 플라스틱 이슈까지 있습니다. 이러한 이슈들에 대한 해답을 자연 왁스와 합성 왁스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자연 왁스는 천연의 노란 빛깔을 가진 칸데릴라 왁스와 카나바 왁스가 있고, 합성 왁스에는 지금부터 소개할 하얀색의 저렴한 신코스 왁스가 있습니다. 이 신코스를 다른 왁스들과 비교해보면 석유 유래의 왁스와 비슷하거나 저렴한 가격과 넓은 녹는 점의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발암물질 이슈를 피해갈 수 있는 것이 특징인 거죠. 신코스 왁스 시리즈입니다. 합성 hydrocarbon 폴리머로 REACH 등록이 되어 있고 내추럴 가스 유래로 COLIPA 면제 품목입니다. 미국에서 제조되며 인기로는 synthetic 왁스로 중국 수출도 가능합니다. 사용량과 melting point는 원하는 제형에 따라 조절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종류가 있어 melting point의 바운더리가 넓습니다. 그래서 연구원님들이 원하는 경도에 맞는 신코스 왁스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balm 제형을 연구하신다면 녹는점이 낮은 신코스 2030, 2040을, 고온에서의 경도 및 안정성이 보장되는 스틱 제형이라면 신코스 2065부터 2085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코스의 가장 큰 매력은 처방에서 수상을 20%씩이나 넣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스틱 제형에는 수상을 넣기 굉장히 어렵지만 신코스 왁스를 사용하면 수상을 20%씩이나 넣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컨셉 원료나 다양한 기능성 원료를 넣을 수 있고 물이 늘어남에 따라 제조 단가 또한 맞출 수 있습니다. 수상 성분을 함유한 스틱이기 때문에 그만의 fresh한 사용감을 연출할 수 있는 거죠. 요즘에는 대부분의 화장품이 미백 기능성인데 그 대표적인 원료가 니아신아마이드입니다. 아래 처방을 보시면 2%의 니아신아마이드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 니아신아마이드에 대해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hitening은 각질 세포에 멜라닌 색소가 발현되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이 중 니아신아마이드는 멜라닌 색소가 각질 세포로 전달되는 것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소개하는 주빌란트사의 니아신아마이드는 USP 규격으로 니코틴산의 함량이 100ppm과 200ppm으로 관리되는 품목입니다. 제조 공정 과정에서 사용되는 니코틴산 잔여물이 관리되지 않으면 혈관을 확장시켜 작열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식약처 고시 미백 기능성 원료이고요. 친환경 제조 공정은 다음 페이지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니아신아마이드는 원유에서 얻은 에틸렌으로 공정이 진행됩니다. 하지만 주빌란트사의 니아신아마이드는 사탕수수에서 얻은 에탄올로 진행되는 친환경 공법으로 제조됩니다. 이러한 공법으로 주빌란트사의 니아신아마이드는 1톤 생산 시 약 4.3톤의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 신코스 왁스는 미세 플라스틱과 발암 이슈를 피할 수 있는 백색의 저렴한 합성 왁스입니다. 넓은 melting point boundary를 가진 왁스이기에 다양한 제형에 적용 가능하고 20%의 수용 성분을 함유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주빌란트사의 니아신아마이드는 니코틴산이 200ppm과 100ppm으로 관리가 되는 USP 규격 품목입니다. 또한 사탕수수에서 유래를 해 온실가스량을 절감할 수 있는 친환경 원료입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번 컨텐츠에서는 신코스와 니아신아마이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연구원님들의 시간과 노력은 줄이면서 좋은 결과를 얻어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더 자세한 문의나 요청사항은 고원어성 메일이나 영업팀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하게 대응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계속 업데이트될 신규 컨텐츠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